왜 아직 날 사랑하죠? 왜? 루실은 거의 원망을 담아 아프게 물었다. 샤를이 잠시 머뭇거렸다. 당신이 날 사랑하지 않아서라고 할 수 있지. 당신이 이해하든 말든 그건 정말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어. 그리고 당신의 행복하려는 의지도 사랑하고, 하지만 당신한텐 다른 매력이 있어. 그건, 그는 잠시 망설였다. 글쎄, 나도 잘 모르겠소. 도약이라고 할까? 당신은 어딘가로 걸어가는 중인 것 같은데, 실은.